소울이도 친화력이 좋아진 것 같은데. 응? 좋아? 불러봐봐, 네가.
소울, 소울이,
만지지 말고 한번 불러봐봐.
소울아, 소울아.
<laughs> 대답. 소울이! <laughs> 내가 부르면 대답 잘해. 네가 다시 불러봐.
대답 잘한다. 소울이, 소울, 소울아.
<laughs> 내가 대, 내가 불러야지 대답하는구나. 소울이? 음, 이거 불러봐 또.
오, 소울아, 소울이?
대답 안 해. <laughs> 이야.
엄청나십니다.
<laughs> 소울이 나만 좋아해. <laughs> 소울이 나만 좋아해.
보세요.
어, 어. 왜? 응?
소울아, 소울.
대답 안 한다니까? 내가 해볼까?
역시
소울아? 어, 해봐. 소리. 소울이 나만 좋아해. 어? 소리 일로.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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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, 왜 그래? 좋아.